임신 이십일 주 주일 기도. 거룩한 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귀한 태의 열매를 허락해 주시고 지금까지 태아를 모태에서 지키사 건강하게 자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알았을 때 느낀 기쁨과 감사가 희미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 감격하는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저희가 먼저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고 존경하고 아껴주며 섬기게 하옵소서. 그래서 뱃속에서 자라는 태아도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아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건강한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으니 저희가 작은 죄에도 민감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생각과 행동을 실천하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